눈이 반쯤은 동공이 풀려서 너 저기 삼거리에 있는 저 가로등 보여? 그래서 저는 그냥 가로등? 보이지? 왜? 불 잘 들어오는 것 같은데? 이러니까 아니 그 빛 비추는 데가 보이냐고 이래서 보니까 한가운데 검은색 그림자가 있는 거예요. 그게 되게 흐릿하게 보이는데 그때는 그냥 가로등이잖아 하고 말았는데 생각해보니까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 사연이 언제적 이야기일까요?
2017년의 일이고요.
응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야기를 시작을 할 건데 편하게 친구한테 얘기하듯 얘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네, 그럼 바로 시작해주세요.
정확히 2017년도에 있었던 일이에요. 제가 대학교를 다니면서 봉사활동으로 지리산 밑에 그 근처로 가게 됐는데 저희가 갔었던 그 마을의 주민들이 수박이랑 이제 막걸리 같은 걸 좀 가져다 주셔가지고 마을 회관에서 이제 밤에 다 같이 술을 먹게 되었어요. 한참 마시다가 한 2시, 3시경쯤에 잘 사람들은 다 자고 좀 약간 알딸딸한 친구들끼리 모여서 담력 시험을 하게 됐습니다. 한 15명, 16명 그 정도 되는 인원이 절반 정도는 코스를 도는 조를 하고 나머지 절반은 좀 숨어서 놀래키는 귀신 역할을 좀 하자 저희끼리 정하고서 한 4팀 정도가 구성이 되고 남은 사람들은 놀래키려고 흩어지게 되었습니다. 저는 워낙 겁이 좀 많아가지고 마을 회관 바로 앞에 있는 담벼락에 숨어서 가만히 앉아있는데 뒤에서 TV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여자 개그우먼들이 웃는 소리? 저는 이제 사람 사는 데인데 저희가 너무 민폐 아닌가? 고민을 막 하고 있는데 다른 친구가 갑자기 들어와서 같이 제 옆에 숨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친구한테 물어봤죠. 지금 뒤에 TV 소리 나는 거 아니야? 이랬는데 그 친구가 무슨 소리? 이제 하길래 우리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. 우리 다른 데 숨자 이랬는데 이미 첫 번째로 떠난 팀이 돌아오는 소리가 들려서 그 이후로 생각을 하지 못하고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한 차례가 끝나고 숨어서 놀래키던 친구들이 코스를 가게 됐는데 저는 좀 너무 쎄한 거예요. 그래서 아, 난 안 가겠다고 기다릴 테니까 너네 갔다 와 이러고서 이제 하는데 세 팀 중에 두 팀만 들어오는 거예요. 제일 마지막으로 간 팀은 이미 들어왔는데 왜 그 중간에 간 애들이 안 오지 싶어서 찾으러 가야 되나 하고 이제 친구들이랑 걱정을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저 멀리 다른 코스에서 두 명이 이제 걸어오더라고요. 근데 저 멀리서 실루엣이 보이는데 등에 업혀서 이제 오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다들 난리가 났죠. 술이 그렇게 많이 취했었나? 이게 무슨 일이지? 해가지고 뛰어가서 부축해주고 막 왜 그러냐고 그러고 있는데 그 봉사 단장인 친구들한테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, 이거 애들 해산시켜라. 이건 좀 아닌 것 같다. 그래서 이제 저희는 영문도 모른 채로 무슨 일인데? 이러는데 계속 강압적으로 다 들어가라고, 들어가고 얘기하자고. 저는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 남자인 친구한테 가서 물어봤어요. 아니, 지금 이 코스대로 돌아와야 되는데 왜 그렇게 뺑 돌려서 온 거야? 하는데 얼굴을 보니까 눈이 반쯤은 동공이 풀려서 너 저기 삼거리에 있는 저 가로등 보여? 그래서 저는 그냥 가로등? 보이지 왜? 하니까 너 가로등 제대로 보여? 그래서 불 잘 들어오는 것 같은데? 아니, 그 빛 비추는 데가 보이냐고. 이래서 보니까 한가운데 검은색 그림자가 있는 거예요. 그게 되게 흐릿하게 보이는데 그때는 그냥 가로등이잖아 하고 말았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림자가 생길 수가 없는 고도잖아요. 어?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? 저거 뭐야? 이제 막 저는 놀라 있는 상태에서 그 오빠가 말을 해주더라고요. 그 여자인 친구랑 같이 막 장난치면서 코스를 도는데 가로등 쪽에서 뭔가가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더라. 그래서 아, 좀 쎄한 것 같아가지고 아, 그냥 빨리 지나쳐 가야겠다 해서 빠르게 걷는데 그 가로등 바로 앞에 있는 빈집에서 부시럭부시럭 거리는 소리가 나더라. 근데 갑자기 그 친구가 소리를 지르면서 원래 가야 할 코스를 이탈해서 막 도망을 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친구는 자기도 무서운데 일단 얘를 챙겨야겠다는 생각으로 그 코스를 같이 벗어나서 따라갔고 그 여자애가 소리를 지르면서 뛰어가면서 막 울고 막 불고 넘어지고 난리 피우면서 도망을 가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한참을 쫓아가서 왜 그러냐, 무슨 일이냐고 그랬더니 그 가로등을 지나는데 빈집에서 소리가 나가지고 그쪽을 보니까 담벼락 너머로 검은 무언가들이 자기 이름을 불렀대요. 할머니, 할아버지들 목소리로
누구야? 누구야? 누구야?
계속 이렇게 부르니까 그 상태에서 도망을 가고 복귀한 이야기더라고요. 그 다음 날에 이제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 여자인 친구들한테 수소문을 조금 해보려고 했는데 애가 별로 얘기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 해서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 흐지부지 끝나게 되었습니다.
네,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. 거기가 어디예요?
네. 정확히 말하면 하동이랑 산청 근처에 있는 마을이고 제가 이거를 그 코스랑 사진을 사실 보내드렸었어요.
사진 폐기시켜버려 빨리. 아, 그러면 그 장소가 2017년도에 갔었잖아요.
네.
거기가 아직도 그대로 있을까요?
제가 그래서 이거를 제보하면서 찾아봤어요.
준비 다 했어.
제가 그 road view?
<laughs>
그대로 있더라고요.
어이구 진짜. 아니 어떻게 이렇게 제보자분이 준비가 이렇게 완벽하게 돼 있어요. 어떡해. 그러면 제가 여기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혹시 가르침을 주실 수 있나요?
아, 가서 얘기를 나눠봐야죠.
네.
그때 왜 이름을 불렀는지.
그러니까 2017년도 7월 저게 몇 시 정도에 네가 이름을 부른 여자애를 기억하니?
네.
라고 이렇게 물어봐요.
<laughs>
<laughs> 아, 얘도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죠.
아, 그래도 나겠죠. 젊은 애들이 왔는데. 할머니, 할아버지만 보다가 또 귀신을 가면은
아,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. 물어봐야 되니까 그때 당시 특징.
아, 조금 김부선 닮았고
김부선 씨요. <laughs> 잠깐만요.
네.
아, 김부선 씨 닮았고, 예.
아담하고 마르고 네, 그렇더라고요.
잠시만. 그 친구 혹시 떡볶이 좋아하나요?
<laughs> 제 생각에는 둘이 떠들면서 이렇게 서로 이름 부르는 걸 듣고 따라하지 않았을까 싶어요.
예. 아, 하긴 친구 이름 부르면서 얘기를 하죠.
저도 이제 처음에 그걸 안 믿었었는데, 근데 여자애가 워낙 실신을 해서 오니까 믿을 수밖에 없더라고요.
네. 오, 생각나는 거 있거나 뭐 나중에 가서 추가적으로 들은 얘기 있으면은 카톡으로 남겨주시면 됩니다.
네.
말씀하신 대로 빈집 투성은 아니죠?
네. 그때 당시에는 거의 빈집이긴 했어요.
지금은 좀 차 있는 것 같긴 하네요.
네.
일단 오케이. 이 거리.